2021년 6월 29일 피망 겉 가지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밑에 있는 거는 다 따줘야 돼요. 어디까지 따줘야 되냐? 여기 V자로 올라간 부분 있죠? 이 V자로 올라간 부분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. 이렇게 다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이게 피망 겉순 자르기예요. 일단은 여기 올라가서 퍼지는 V자 이 밑에까지는 아무것도 없어야 되고, 지금 피망이 열려 있습니다. 지금 제 주먹보다 더 크네요. 네, 피망이 이렇게 큽니다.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아직 다 큰 건 아닌데, 네, 피망이 이렇게 열었네요. 자, 첫 수확 한번 했습니다. 수확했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이제 이게 피망인데, 피망 얘네들은 참 튼실해요. 튼실해서 겉에 순만 잘 따주면 많은 양의 수확을 딸 수 있습니다. 자, V자로 올라가는 데까지는 순을 다 따보겠습니다. 이건 잘라줘야 되고, V자 밑에서는 어차피 피망이 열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필요 없는 영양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겉에는 다 잘라주는 겁니다. 자, V자 보이시죠? V자 밑으로는 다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피망들이 이렇게 열려요. 위에서 마디에 하나씩 열리는 겁니다. 피망을 지금 중간중간 심었는데, 이거는 빨강 피망이고, 자, 병충해가 왔네요. 따주고, 자, 여기 V자 밑에까지는 다 따줘야 됩니다. 자, 또 보시면 예, V자 마디에 하나씩 열리기 때문에 V자 밑에서 잘라주고 올라갈 수 있게, 첫 열매는 꺾어지는 데서 열리거든요. 그러면 다음에는 또 이렇게 여기 V자에서 또 V자에서 계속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첫 수확 한번 했습니다.